이게 뭐야? 야야야야. <laughs> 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은 편의점 인기 음식 모듬 BTS 세트도 있고요. 그리고 여러가지 과자와 제가 좋아하는 라면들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. 뜨거운 물부터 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파게티 들어갑니다. 조심조심. 지야. 아이고 무거워. 좀 덮어놓고 기다리는 동안 빼빼로가 대왕이 있어가지고 요거부터 좀 뜯어 먹어볼게요. 오, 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이렇게 귀엽게 다 들어있었네. 난 또 엄청 크다고. 빼빼로. 어. 쇽. 와우! 가래떡이 소스에 이렇게 묻혀져 있어. 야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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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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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자, 오. 오. 쫀득쫀득해. 맛있어. 아, 어머, 어떡해. 냄새가 장난 아니야. 잘 섞어가지고. 자, 그럼 짜파게티. 아, 와. 아, 오, 그리고 불닭볶음면 물그릇을 가지고 왔어요. 한 줄기도 놓칠 수 없어. 쫙. 슝. 뭔가 오랜만에 먹는 듯한 느낌은 뭐지? 대박이야. 대박이야. 와, 케첩을 준비했어요. 소세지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엄청 탱글탱글해. 와, 잠깐 올려놓고. 아, 땀나. 얍. 얍. 아우.
여기 찍으면 맛있을 것 같아. <sighs> 찍었어, 찍었어. 아, 근데 소세지가 되게 탱글탱글해. 와. 이렇게 맛있는 편의점 음식은 여기도 있으니까 한번 눌러보시고요. <laughs> 마카롱. 야, 마카롱. 어느 것을 먹을까요? 이가 초코. 바닐라, 핑크. 이번엔 푸딩. 자, 이제 요리를 시작해볼까. 오레오. 오레오를 올려주고요. 이뻐라. 끝이 아니에요. 뭘 디저트. 아유, 아유 이뻐라. 까나 초콜릿. 톡. 이거 어떻게 먹지? 아까워서? 초콜릿이랑 오레오랑 푸딩이랑.
되게 잘 어울려. 사실은 제가 이거를 <laughs> 준비는 했는데 한정판이라 사기가 힘들어가지고 먹기가 <laughs> 너무 아까워. 하지만 그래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기 아까워. 미안해. 깠어. 둘. 하나 올려놓고 이렇게 같은 껌이지만 좀 달라요. 통통한 껌. 얘는 이렇게 얇게 나왔어요. 포도 맛, 이거는 홍당 먹는 자일리톨 맛. 이거 하면 돼 이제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도 제 편의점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 돼.